화약통이다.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찹이다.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야, 근데 이게 Q 끝사거리가 맞네? 에본데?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와드를 했냐?
버러지들, 난도질을 해주마.
뭐야 이거?
금화를 내놓아.
아, 근데 이게 Q를 써도 잡기가 애매하다, 피가. 니달리 힐이라. 아, 아니 그리고 얘가 너무 바보같이 하니까 좀 당황스러웠네.
타올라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금화를 내놓아.
니달리가 삼 킬인데 왜 프리 있냐 이거?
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안전이 제일이지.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형 진짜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가차없이 처단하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카사딘한테 솔킬 따이는 르블랑이 킬 뺏어먹는 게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화약통이다. 벌어지네. 금화를 내놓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겠다. 징수의 총 가자.
또 간다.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궁 초기화가 안 됐나? 그냥 끊으면 내가 죽겠다 이거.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 나 징수의 총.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간다.
아, 아까운데? 예?
징징대봤지 이제 포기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원래 블라디 상대로 이거 다재다능 착취 잘 안 하는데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해봤고요. 원래 기발 드는데 그냥 한번 들어봤어요.
화약 맛 좀 봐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싸, 착취 감사해요.
강해져서 돌아오마.
파카라고요? 누가? 뭐야, 블라디가 파카님이야?
기필코 내 걸 되돌아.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화약통이다.
어, 잘 까는데?
타올라라. 금화를 내놓아.
야, 유명인은 다르긴 다르다. 레드 먹고 네 발로 뛰어와? <laughs> 아니, 다르긴 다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너무 아쉽게 오는데. 풀도 몇 배 이렇게 오면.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이게 맞아?
화약 맛 좀 봐라. 실명으로 거의 보내드리지. 쓰레기 같은 놈. 금화를 내놓아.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버러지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발사! 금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영 별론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통이다. 효과만.
<laughs> 씨발. <laughs> 아니 야, 아니 리신형. 아니 이게 원래 파카님이랑 상대로 만나면은 아니 이 정도는 감내해야 되는 거였어?
타올라라. 금화를 내놓아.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laughs> 아 씨발. 아니 난 왜 정글이 없어?
금화를 내놓아.
아니 근데 이거 무슨 궁이야 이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유.
제압되었습니다.
아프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제압되었습니다.
음, 뭔가 좋아졌는데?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죽여준다.
적을 처치.
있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아, 크리가 안 터졌다. 에반데?
잊지 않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힘이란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은 계속 가차없이 처단하마. 쓰레기 같은 놈.
죄송합니다. 어씨, 무빙 뭐야? 아니 피지컬 돌았는데? <laughs> 아니 씨, 개발렸네 그냥.
내 깊숙이 사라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Quadra kill. 마무리.
아니 근데 갱을 많이 당하긴 했어도 아니 이 판 너무 못했다 근데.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니 긴장되네요 파카님 만나니까. 아니 나 진짜 긴장되네 파카님이랑 하니까. 아니 제가 파카님한테 명함 한 장 드렸는데 저도 받았는지 확인을. 아 네. 아 긴장됩니다. 게임할 때보다 더 긴장이 되는데. 아. 아! 아! 그 파카님한테 리스펙 받을 정도로는 또 못했다 게임을. 아니 만기퇴소 씨발 갱플 할만한데? 아니 팀은 좀만 더 좋았으면 그냥 이겼겠는데 이거거든요.
아쉽다. 파카님한테 명예 한 장 받아보는 그런 기분 좋은 밤을 보내진 못하겠네요. 네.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